Today's matchup, Group A, K T Rolster A, M V P Blue, Olympus League of Legends Champions Spring twenty thirteen, Round of twelve.
자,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자, 진영 바꿔서 갑니다.
네.
자, 케이티 롤스터 A가 blue, 그리고 엠브이피 블루가 상단의 purple입니다.
와, 지금 이 경기의 중요성에 대해 아마 네. 자, 일 렙 딜교환.
자, 여기서 달려왔습니다.
아, 네. 이쪽 영약 영약 안 먹나요 아직?
일단 한번 버텼고, 볼카나
아, 네, 영약. 아, 있었고요.
아,
묶었죠.
영약 있었고요. 영약 먹었죠. 예. 자,
자, 데프트,
어, 이거
블러드 데프트.
데프트, 데프트, 버프죠,
아, 자, 이거 아, 아,
블러드.
버블,
이티시아시 마무리 이티 왜? 자, 코그모 코그모 코그모.
고구마, 아, 에프람, 아, 야, 쫓아가 보는데요, 줄타기로.
아, 말리는데요. 죽었어요. 네. 이쪽에 자, kill 안 들어가나요?
도리어, 아, 죽었어.
삼 kill.
야, 어, 쓰레쉬 오는데 에프람.
쓰레쉬 지원, 다이애나 지원, 사형 성공.
아!
좋아요.
야, 카카오.
아! 카카오죠. 이퀄라이저 미사일 떨궜고요.
이퀄라이저 한번 살짝 긁어줬고 뒤쪽으로 카카오가 쫓아옵니다.
자, 기차!
카카오가 묶었죠.
아!
아, 야, 대박 사람이 나와주네요.
데마시아!
비타민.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 이거.
야, 여기서 일단은
예, top 중요하죠.
자, 영혼 오히려 어, 예.
묶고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먼저 시로가.
와, double kill.
아, 더블 kill.
왕.
아, 이거 진짜 난리 났네요. 엠브이피 블루.
바로 이 지역
아, 이 지역에 와서 킬!
도착. 아, 비타민 신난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잡나요?
그렇습니다.
또 잡나? 하지만 이게
자, 이거는
네.
약간 무리인데 뒤쪽으로.
살았어요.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 비타민.
살았어요.
어, 다 빠져나갑니다.
살았어요.
아, 비타민 살아가나요? 아, 빠르게 달려라 비타민.
이라는 말이 느껴질 정도인데요.
살았습니다.
와!
도리어!
와우!
이게 도리어!
예, 이거 잡아줘야 돼.
자!
엠브이피 블루는 이거 잡아야 됩니다.
자, 룬가모! 룬가모!
야,
균가모,
룬가모!
룸가모,
균가모.
아, 예.
룸가모. 아, 그리고
카카오의
데마시아!
묶었고요.
이니시에이팅.
완벽해요. 제로 한타! 다 쓸어 담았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일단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거. 야, 데프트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만 끝까지 빠져나가지 못했고요.
지금 녹는 속도 보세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몸들이 다 약해요. 없는 구도예요.
이거는, 어, 자, 이거, 예.
이번에 뽑아오나요? 도리어!
그러나, 예.
도리어 추격!
그러나!
아, 여기서 제로.
아, 이거 추가kill!
제로.
야, 이거는 에이스를 만들어 그냥 확 밀어버리네요.
와, 지금 만 골드 이상의 차이가.
루나 나왔어요.
루난의
루나 나왔어요.
왔습니다.
허리케인 등장했습니다.
개발자도 손꼽아 기다렸던 언제 나오나?
자, 뒤쪽으로
렉터 밟으려고 했는데 자르반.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 자, 루난의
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추격했고요.
럼블이 도냥고래식이 했어요.
허리케인, 루난의 허리케인, 허리케인 발동이 안 되네요.
네, 발동 안 해요.
네.
왜냐면 지금은
네, 가까이서 때려야 되거든요.
비타민!
이렇게요.
불태우고 있습니다.
아, 묶어내면서 마지막 이재훈까지 코그모가 트리플.
아, 더블 킬 비타민! Triple kill 조냐의 번식이 나왔거든요.
마무리 럼블 triple kill 조냐까지로.
보고 춘향 줄타기.
자,
어...
자, 막을 수 없어요.
아, 드디어 히로가
바로 먹었고요.
그리고 바론도 가져갔고요.
들어오자마자
여기서 지면 전투에서 지면 경기 마무리될 수도 있습니다.
트페 왔어요.
아, 녹았습니다. 트페가 전진.
녹았고요.
트페 전멸도 있는데 거리가 약간 멀죠.
라이즈 코그모.
네.
전멸!
아,
아, 거리를
아, 안
돌파. 뒤쪽 데마시아로 녹여버립니다.
내줬어요.
아,
아,
거리를 내주면 안 됐는데요.
비타민.
케이티 롤스터 A가 시즌 어, 열두 개의 팀들 중에 아, 지지
아, 치즈.
이제
케이티 롤스터입니다.
비타민.
아, 그동안 케이티 롤스터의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다 있었는데 비타민만 없었다는 얘기 있었는데
와.
그렇습니다.
오늘
앞으로 진짜 우리 팀을 주목해라라고 얘기하는 상황이었었는데 팔 강 진출 실패합니다.
네. 자, 결국 자, 물론 동반.